양념통 정리 꿀템. 주방 정리가 쉬워지는 양념통 추천. 주부 여러분, 대나무 뚜껑이 달린 유리 양념 항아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친환경적인 대나무 소재로 만들어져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건강에도 좋답니다. 유리 재질이라 양념의 색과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뚜껑이 대나무로 되어 있어서 세련된 느낌도 줍니다. 소금, 후추뿐만 아니라 다양한 향신료를 보관하기에 딱 맞는 사이즈예요. 주방을 깔끔하게 정돈할 수 있는 이 아이템 정말 추천드립니다. 푸시 타입 조미료 소금 디스펜서는 주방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0.5g의 정확한 계량이 가능해 요리에 꼭 필요한 만큼만 사용할 수 있어요. 유리 재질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청소하기도 간편하답니다. 다양한 향신료를 보관할 수 있는 탱크가 있어서 주방이 깔끔하게 정리되는 효과도 있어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주방 조미료 병 보관함 spice rack은 주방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벽걸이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을 절약할 수 있고 접착력이 좋아서 쉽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. 친환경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폴리프로필렌 재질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향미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주방이 한층 더 정돈된 느낌이에요. 나물과 향미료를 따로 보관할 수 있는 기능도 마음에 들어요. 살림꾼이라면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.